지난 5월에 만들어진 저점 부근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며 주말 동안 8300만원대까지 회복했던 비트코인이 또다시 8천만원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8일 오전 비트코인은 국내 가상자산거래소 업비트에서 7,800만원대에서 거래됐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10.79% 떨어진 수준입니다. 지난 2014년 파산한 일본 가상자산거래소 마운트곡스가 지난 5일부터 채권자들에게 비트코인 상환을 개시한다는 소식과 독일 정부가 압류해 보관 중이던 비트코인도 매각에 나서면서 매도세를 키웠습니다. 마운트곡스가 채권자에게 상환해야 하는 비트코인은 약 14만 개로 한화로 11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또한 지난 4일에는 독일 정부로 추정되는 지갑에서 비트코인 1,300개가 가상자산거래소로 이체된 사실이 알려졌는데 이는 독일 정부가 압류한 비트코인을 다시 매각하기 위한 신호로 해석됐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마운트곡스가 채권자들에게 상환하는 비트코인에 대한 우려로 가격이 단기적으로 하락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회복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14만 개의 비트코인이 모두 시장에 나온다고 해도 이는 유통되고 있는 전체 비트코인 1970만 개의 0.7%에 불과하다는 분석입니다. 정성문 프레스토 리서치 센터장은 마운트곡스 채권자 가운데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기관 투자자들에 대해 더 많은 자산을 축적하려는 비트코인 사용자들로 구성돼 즉시 판매할 가능성은 낮다고 내다봤습니다. JP모건도 지난달 마운트곡스 고객들이 비트코인 일부를 팔아 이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며 이들이 비트코인을 대부분 7월에 처분한다고 가정하면 이달에는 비트코인이 가격 압박을 받지만 8월 이후부터는 반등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서 집계하는 공포 탐욕 지수는 이날 33점을 기록하며 공포 수준을 나타냈습니다.